여러분 안녕!
안녕.
찐꿀식당의 지아.
진은입니다. 여러분 그동안 찐꿀식당 재밌게 잘 보셨나요? 찐꿀식당 시즌2 총 8번의 방송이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네, 그동안 너무 힘들었죠?
너무 아쉽기도 하지만 시원섭섭.
네, 맞아요. 딱 그 말이 아주 맞을 것 같아요. 집에서 여러분 워라벨이라고 아시죠? 워라벨 파괴의 주범이 바로 촬영.
한 편당 최소 3시간 촬영.
<laughs> 3시간!
아,
맙소사. 여러분 이렇게 저희가 고생해서 <laughs> 촬영한, 맞아요.
6시간도 있어요.
최장
<laughs>
아, 케이크.
6시간까지도 있었죠. 케이크 정말 오랜 촬영을 했는데요. 그간 이렇게 목사님과 전도사님들이 열심히 촬영을 했습니다. 여러분도 아마 집에서 만들면서 변수들이 되게 많았을 것 같아요. 뭐 초콜릿이 갑자기 굳어서 떨어진다든지, 또 뭐가 있을까요?
전도사님 얘기?
내기? <laughs> 고기가 안 썰린다든지 막 이런 일들이 마구마구 일어났을 것 같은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번 열심히 촬영하고 만들어서 보내준 친구들에게 너무너무 고마워요.
고마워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보내기 아쉬워서 굿바이 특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촬영 또 하고 있어.
저희가 처음에 이거를 기획하게 된 그 이유가 지금 뭐 코로나 시대 속에서 여러분들 집에만 있다 보니까 조금 신앙을 어떻게 하면 더 잘 지킬 수 있을까. 그래서 원래는 저희가 이게 큐티 비스무리한,
7인 7색.
맞아요.
맞잖아요. 7인 7색으로 했던 거였잖아요.
네, 그래서 큐티를 하려고 큐티용으로 제작한 건데 어쩌다 보니까 큐티는 저리 가고 <laughs>
<laughs> 네, 맞아. 계속 먹어.
네, 이게 어디서부터 잘못됐냐면 연기할 때서부터 잘못됐어요.
아, 좀 많이 옛날로 가야 되네요, 그럼.
네, 많이 옛날로 가야 되죠. 원래 저희가 먹고 먹는 것만큼 말씀도 먹어야 된다, 이걸로 컨셉을 시작했죠.
이렇게 나왔죠.
근데 시즌2에서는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재미도 주고 그
맞아요, 맞아요.
음.
다음에 조금 더 유익할 수 있게 성경에 나타난 음식을 한번 또 같이 만들어보고 또 나누어 볼 수 있는 또 그런 시간을 가졌죠. 아무튼 기획 의도는 그랬어요.
네.
맞아요.
<laughs>
어때요, 여러분 잘 살려진 것 같나요? <laughs> 네, 그렇다고 하세요. 네.
<laughs> 답정너네요.
네.
답정너.
답정너, 답정너.
기획 의도와 잘 맞았는지.
<laughs> 저희도 음식을 만들면서 정말 아찔했던 순간, 아, 망했나? 아, 다시 찍어야 되나? 라는 순간들이 여러 번 있었는데, 그렇게 편집됐던 많은 순간들을 저희가 비하인드 스토리로 오늘 가져왔습니다.
아, 흑역사 방출인가요?
네, 방송심의에서 다 잘렸던 거 다 저희가 살려왔습니다.
그럼 다 같이 한번 볼까요?
보러.
성서에 나오는 음식.
근데 원래 이것들이 바꿔서 해야 되는데 <laughs> 지금 진행하게 했는데 지금 머릿속에 계속 민수기 11자 뭐 민수기.
생각나는 거 있으세요?
이 맛자는 유월절에 <laughs> 먹었는데요. 이게 힘이 되게 많이 들어가는데 유월절에 먹었습니다, 여러분. 이 유월절.
유월절에.
유월절에 대해서 전사님 한번 설명해 주실래요? <laughs> 유월절이 뭐죠?
유월절 지나가는 거죠.
어딜 지나가죠?
문지방을.
문지방이요?
<laughs> 애굽에서.
그 얘기를 다시 계속 해주세요. 선물은 바로
선물, 네.
찐꿀식당 컵입니다. 황 목사님 너무 가만히 있는 거 아니에요?
선물은 바로 찐꿀식당 컵입니다.
다시요. 김진에서 저거 옷 중간 부분이 접혀가지고 그러는데.
맞아요. 이거 왜 그러는 건지 모르겠네.
살 때문에 그런 거 아니죠?
뭐예요?
야, 진짜. 저 모르게 저도 손이 나갈 뻔했어요. 넥슬라이스 이런 거.
아! 제 머릿속에 찬송가 하나가 떠올라요. 이 새의 뿌리.
너무 빨리 너무.
이렇게 하네. 처음부터 틀어요.
예.
처음부터 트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예. 하고 서틀면 되죠?
아! 목사님, 제 머리에서 찬송가 하나가 떠올라요. 우리 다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이 새의 뿌리에서 하의 싹이 돋아.
다시 불러. 뭐야? 또 틀렸잖아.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all the way.
Jingle bell jingle all the way.
여러분, 이게 바로 성탄복입니다.
네, 성탄복. 우리 교회 성탄복은 이렇게 우리가 알려준 그 네 가지의 음식이 다
달 음식. <laughs> 음식. 저희 한 번 더 찍어야 돼요.
다시 할게요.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all the way.
장미꽃을 닮은 초콜릿. 아니, 잠깐.
꽃길만 걷자 장미.
예.
다시
그리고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all the way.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all the way. 뿅.
뿅.
네, 여러분 이렇게 즐겁게 보셨나요? 우리 셰프를 맡으셨던 목사님, 전도사님들을 모셔서 그분들의 진짜 속마음 소리를 듣기 위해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자, <laughs>
먼저 첫 번째 질문으로 가장 맛있었던 음식은 무엇인가요?
네, 저는 두 가지 음식이 떠올랐는데 하나는 시즌 1 때 먹었던 그 무지하게 매웠던 딸꾹질했던 짬뽕.
저희 둘이 먹었어요.
네, 둘이 먹었던 그 짬뽕 잊을 수가 없어요.
짬뽕이 더 매웠어요?
아니, 맵기는 짜장이 더 매웠는데 근데 맛있는 짬뽕 그것도 엄청 매웠는데 그거랑 저는 또 하나가 이제 시즌 2에 1화에 나왔던 그 맛자편의 양고기.
네, 짜장 때 딸꾹질 했잖아요.
아, 맛자는 아니고.
네, 맛자는 양고기.
양고기.
섭섭해요. 지금 양쪽에 있는데.
그리고 그 양고기 제가 구웠어요. <laughs> 제가 구웠고 뼈째 뜯어먹고 제 양고기를 좋아하다 보니까 양고기 진짜 맛있더라고요.
아, 진짜 맛있었어요.
아, 양고기 좋아요?
네, 전
맞아요.
아, 그렇구나.
다 좋아합니다. 모든 고기. 그 두 가지를 같이 먹으면 맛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나중에 시간이 되면 그 두 가지 꼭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고기 다시 먹고 싶은데. 네, 맞아. 그러네요. 잊고 있던 양고기가 생각나네요.
그렇군요.
잊고 있던 양고기. 아.
양고기 진짜 맛있었지.
저도 생각해보면 강전사님이 먹었던 그 라면이 제일 생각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네.
속 아프셨잖아요, 그거 먹고.
네, 맞아요.
네, 그때 그 다음날 고생 많이
네, 네,
고생 많이
했어요.
불났습니다.
하셨다고.
네.
<laughs> 다음날 고생.
핀똥 쌀 수 있다고.
네, <laughs> 너무 적나라하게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다시 추천한다?
심의 걸리는 거 아니에요?
아, 괜찮아요.
네, 그거 정말 제가 후기를 좀 들어봤는데 먹은 사람들은 다 배가 아팠다고 하더라고요.
오늘은 살려주도록 하죠. 네.
약간 장염 유발
아,
누구나.
<laughs>
라면이에요.
네, 맞습니다. 아, 못 먹어요.
아.
근데 저희가 촬영할 때 다 아시죠, 여러분? 모든 음식 맛있게 먹어야 된다는 거. <laughs> 강전사님도 그랬고 저도 그랬고 매운 거 잘 못 먹는데
맛은 있었어요. 맛은. 네.
맞아.
두려웠어요.
얼굴이.
<laughs> 냄새부터, 예.
네, 얼굴 티 나잖아요.
여러분 다시 돌려보면 그때 두려워가지고 이거 어떻게 하지?
아,
어떻게 하지? 하고 짜장 먹고 바로 먹었잖아요.
네, 맞아요.
예, 정말 힘들었습니다.
진짜 귀가 새빨개졌던 기억이 나요.
네.
<laughs> 편집하는데 내가 무슨 효과를 준 게 아닌데 왜 저들의 귀는 저렇게 새빨개져 있나.
<laughs> 네. 저희가 이게 재촬영을 하지도 않고 그 다음에 또 먼저 먹어본 것도 아니라 재정이 좀 약해가지고 저희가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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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런 또 문제가 있었군요.
제 촬영은
원샷 원킬로 촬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정말 미지로 다
예. 맞아요.
네.
먹었습니다.
그랬죠. 그럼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찐꿀식당 1, 2 시즌2 1, 2 통틀어서 가장 재미있었던 방송은?
아, 목사님 어느 게 제일 재밌으셨어요?
<laughs> 너무, 너무 방송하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저 자연스럽게 하시면 안 돼요?
아, 네.
목사님?
목도리부터 이미
아, 여러분 이거 크리스마스
설정, 설정, 설정.
준비하셨어요.
목도리입니다. 전 집에서 TV 볼 때,
네. 시즌 1 주인공이잖아요.
목도리하고 봐요.
방송인 다 되셨어.
네.
아, 너무 재밌네요.
네.
저는 시즌 1 6화 보디발 장군의 아내의 유혹편이 제일 재밌었어요.
아, 그 유명한.
이거 아닌가요?
네 개로 와.
아, 이거죠, 이거죠.
네, 가장 힘들면서 재밌어가지고 애증 있는 화인데요. 그 진은님이 연기지만 열심히 유혹하는데
네. 요셉, 내게로 와, 내게로 와, 내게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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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게로 와.
제가 그거를 뿌리치고 옷까지 벗어던지고 딱 뛰어갈 때 너무 그 뿌듯함이 잊지 못해요.
저 그때 그 순간이 아직도 슬로우 모션처럼 기억이 나거든요.
네.
근데 진짜 쏙 빠져서 손살까지 나와요.
진심이었던 거예요?
그때 제 표정을 보면 아실 수 있어요. 제가 그때 진짜 놀래가지고 진심이 놀란 표정이었거든요.
조금의 모멸감을.
그걸 얘기하시는 거죠?
<laughs>
세 번째 질문입니다. 촬영하면서 서로에게 감사했던 순간 혹은 가장 감사했던 사람은?
저 일시정지 아니에요? 일시정지 아니에요?
저 그거 대본에 있는 거 아니에요?
일시정지 아닌데. 맞아요. 대답하시면 되는데.
두 번 원래 못 들으셨어요 지금?
못 들었어요. 지금 준비하고 있었어요. 네. 저는 감사한 거는 우선 먼저 주님께 영광이라 해야 되는데 이런 반응 나올까봐.
이거 잘릴 수 있어요.
연말 시상식이에요. 연말 시상식.
네, 저는 감사했던 거는 여기 계신 전도사님들하고 목사님들이 정말 감사했습니다.
아,
진짜 고마웠던 건 뭐냐면은 저희가 우리 방송은 7월 아니 8월 초인가요? 7월 말인가?
7월 말.
7월 말이죠. 네, 7월 말부터 시작을 했지만은 실제적으로 기획 단계부터 예산을 편성하고 했던 게 언제부터였냐면은 5월부터 시작했습니다.
5월밖에 말하시지 않았는데 되게 미리 놀라시네요.
들켰다.
네, 5월부터 시작해서 정말 12월까지 지금 거의 7개월을
와, 진짜 오래 하긴 했네요.
그렇게 많이
네, 정말 힘들게 정말 방송사고가 안 나게끔 그 꾸역꾸역
꾸역꾸역이라니요?
아, 코로나 때문에 정지될 상황들이 몇 번 있기도 했잖아요. 그랬는데 맞아요.
지금도 만만치 않죠?
힘든 상황에서도 정말 최선을 다해서 찍었던 우리 전도사님, 목사님들 너무나도 감사했습니다.
훈훈해진다.
네.
네, 따뜻해집니다.
저는 더해서 거기에 특별히 이 화면에는 보이지 않지만 여러 가지로 도와주신 분이 계신데요. 또 우리 주방을 많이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우리 목사님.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저는 또 되게 고마운 분이 있는데 바로 그 항상 찐꿀 식당을 그 뭐죠? 딱 이렇게 사수하시면서 댓글 남겨주신
댓글
댓글 자매님들, 댓글 형제님들 네, 정말 많이 고맙고 관심을 많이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편집하시고 또 이렇게 영상 촬영하시고 이렇게 모든 것들 보이지 않는 데서 정말 수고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그런 분들께 진짜 고마운 것 같습니다.
많지 않은 것 같은데. 숫자상으로 많지 않은 것 같은데.
네, 몇 분께 크게 감사합니다.
마지막 질문입니다. 찐꿀 식당을 5글자로 표현한다면? 아, 네.
주님께 영광.
정말 어린이
네, 좋습니다.
클래스는 영원하네. 클래스는 영원해.
어린이 대단해요.
이번 주에 꼭 하셔야겠네요.
변하지 않습니다.
이미지 메이킹 확실히 하셨어요.
항상 한결같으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저는 코로나 시대. 딱 찐꿀 식당 하면 코로나 시대가 생각이 날 것 같습니다.
그쵸.
그쵸.
사실 코로나 시대라서 저희가 생각한, 기획한,
네, 그쵸.
기획이죠.
준비한 컨텐츠이기 때문에
프로그램이죠.
슬픈 얘기죠.
그렇죠. 네.
이것도.
아, 저는 추억 속으로. 전 내년에 왠지 식당 생각나가지고 정주행을 하고 있지 않을까.
맞습니다.
생각을 했습니다.
아, 다시 보기.
네, 다시 보기.
유튜브 다시 보기.
네. 여러분 내년에도 조회수를 많이 올려주세요.
본심.
제가 생각하는 다섯 글자는 바로 찐꿀식당 컵입니다.
오, 맞아, 잊을 수 없죠.
와, 진짜 멋있다.
이 컵이 생각보다 인기가 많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저희 예상, 맞아요.
모두가 갖고 싶어하는.
예상 밖으로. <laughs> 예상보다 더.
컵이 진짜 이뻤어요.
<laughs> 정말 많은 친구들이 참여해 주었죠. 제가 보니까 총 53명의 친구들이
와, 진짜 많이 참여했다.
와, 진짜 많이 했네.
참여 횟수는 141회 정도.
우와.
이거는 6화 기준입니다. 6화 기준으로 7화, 8화를 제외하고 6화 기준으로 141회 정도로 참여해 주셨더라고요.
아, 참 고맙네요.
그래서 아쉽게도 컵을 받은 친구도 있고 컵을 못 받은 친구도 있어요.
음.
그래서 조금 아쉬운 마음이 있어서 이제 컵을 못 받은 친구에게도 컵을 줄까 라는 생각이 있어요.
오.
널널
아,
너무 좋겠다.
<laughs>
크리스마스 선물인가요?
근데, 응.
그래서 이때까지 보지 못했던 색깔 바로 스카이 블루.
우와, 너무
<laughs> 이
예쁘다.
예쁘다.
색깔을 이제 받지 못했던 친구들에게, 참여는 했지만 받지 못했던 친구들에게 모두 나눠주려고 해요.
하늘색.
왜냐하면 오늘은 크리스마스니까요.
그러니까요.
날입니다.
<laughs> 와, 좋겠다.
<laughs>
스페셜 에디션.
여러분들 이제 다음 주나 뭐 이게 다음 주도 못 보잖아요, 사실.
<laughs> 네.
<laughs> 그래서 1월에 보는 날이 있으면 모두 다 여러분들에게 컵을 나눠, 참여한 모두에게 컵을 나눠줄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곧 봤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얼른 보고 싶네요.
보고 싶다.
<laughs>
여러분이 이렇게 많이 참여해주시고 또 금요일을 기다린다고 이렇게 응원을 해주실 때마다 저희 마음이 너무 기쁘고 행복했어요.
맞습니다. 찐꿀 식당을 통해 오감으로 맛본 우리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과 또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풍성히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그럼 우리 인사하고 끝낼까요? 하나, 둘, 셋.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이제 안녕!
안녕!
안녕.
영원히 안녕!
Say goodbye.
<laughs>
사요나라!
안녕.
잘하셨습니다.
안녕.